숲 광고 스킵 확장 프로그램 봤어. 카페 등 나 왜 이렇게 사투리가 요즘 그거 했냐? <laughs> 방송을 했다고 사투리가 지금 갑자기 왜 이렇게 된 거야? <laughs> 뭐야? <laughs> 너무 웃기네.
사투리 디폴트 너무 좋아요.
아, 너무 웃기다. 카페 등 숲이 아니면 로그인해도 광고가 나와요. 맞아, 이게 표준어잖아. 이렇게 해야지. 근데 이거 쓰면 로그인 정보를 가져와서 카페에서 광고 스킵이 돼요. 다음은 일단 형은 일단 다음에 보기로 하고 안 했어요. 표준어잖아. 아래는 확장 프로그램 설명이에요. 우리 나 잘하지? 응. 표준어 서울말이래야 돼? 이 서울말 아니에요. 서울말인데? 다시 읽어볼게. 서울말인데?
어데 표준어입니까?
<laughs> 아니, 이거 서울말인데, 서울말. 카페 등 숲이 아니면 로그인해도 광고가 나와요. 근데 이거 쓰면 로그인 정보를 가져와서 카페에서도 광고 스킵이 돼요. 어때? <laughs> 서울말이, 이거 아닌데? 이거 서울말인데? 광고라고. 서울말이죠. 야, 광고가 서울말이잖아.
광고인가요?
<laughs> 야, 니네 TV에서 보는 거 다 서울말이잖아.
부산에서 쓰면 그게 부산 표준어 아이가.
맞다, 이가. 이야. 요양타운 2027 이세갱완. 아, 낭만파다, 낭만파.
서울 사람 다 되셨네예. 이제 고마 내려오입시더.
아니, 나 진짜 애들 만나면 나 너무 막 표준어를 많이 쓴다고. 응? 막 옛날에 막
박쥐들 갈. 릴파님이 하시는 말이 표준어다. 그걸 아직도 모르나.
그랬는데 북어땅 등장.